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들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늘 건강하고 또 우리의 영이 주님의 말씀으로 풍성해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3절 말씀, 아주 짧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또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는데요. 여러분, 성장이라는 것은 모든 동식물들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그런 요소이죠. 특히 일반 사람도 마찬가지이겠지만 성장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사실 성인이 돼서 믿는 경우도 많고 또 어릴 때 믿는 경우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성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있다고 우리는 겉으로 성장했다고 성장한 걸로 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참 많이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성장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데요. 만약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삶을 살아가면서 전혀 우리가 자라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고 그저 어린아이 상태로 머물러 있다면 여러분 사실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나이는 들고 육체적으로 봐서는 인생의 경험은 많이 쌓인 것 같은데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갖게 되면 참 여러 가지로 주변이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들은 생각과 행위에 있어서 미숙하고 유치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성숙하지 못하면 기독교의 어떤 참 길에서 이탈하거나 혹은 거짓된 가르침 그리고 잘못된 신앙생활에 쉽게 우리가 현혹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최근에 어떤 이단에 빠지는 많은 사람들을 볼 때 다 어리석고 혹은 어리숙한 어린아이들이 이단에 빠지지 않는 것을 우린 다 봐서 알지 않습니까? 성인입니다. 그리고 남달리 지식도 있고 학식도 있고 때로는 세상에서 자랑하는 스펙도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이단에 왜 빠질까? 왜 그러냐면 성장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신앙이 영적으로 성장해야 되는데 겉모습만 성장했지 속의 영적인 이 신앙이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이에 대해서 바울은 성도들이 성숙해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자주 역설했는데요. 에베소서 4장 14절 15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바로 지속적인 성장이 필요하다. 언제까지? 어디까지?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여러분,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쓸 때 북부 터키의 이 성도들에게 서신서를 보내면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말을 했죠. 베드로전서 1장 23절인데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렇게 베드로전서 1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베드로가 보낸 이 편지의 수신자들에게 구원에 이르도록 계속 자라나야 된다. 계속 성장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몇 가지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버려야 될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취해야 될 것. 즉 우리가 신앙의 성장함에 있어서 이제는 버릴 것이 있다는 거죠. 성장하려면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을 버려야 되는가? 먼저 여기에 성장을 저해하는 요소들을 버려라. 요소들을 버려라. 여러분, 우리가 한번 일반적으로 우리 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한 신체를 갖기 위해서는 우선 건강한 생활 방식이 우리 가운데 고취돼야 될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신체가 건강하려면 건강한 생활 방식이 우리 몸에 꼭 맞춰져야 우리가 건강한 신체를 가질 수 있게 되죠. 그럼 반면 몸에 해로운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몸에 해로운 것들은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분 건강을 해치는 흡연하는 습관은 끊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나친 흡연은요, 결국 기관지염이나 암이 생긴다는 것, 여러분 이건 의학 연구를 통해서 다 드러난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건강을 해치는 흡연, 이 흡연하는 습관은 여러분 끊어야 됩니다. 끊고 싶을 때 못 끊는 게 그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금단 현상이 일어난다는 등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끊어야 되겠죠. 두 번째는 과도한 음주 이 생활도 여러분 건강을 해친다. 예. 여러분 과음하는 자들은 결국은 간경화증으로 죽을 위험에 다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건 누구나 다 아는 겁니다. 아는 겁니다. 그러나 삶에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그걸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거지만, 오히려 그 스트레스 푸는 그것을 좀 좋은 방법으로 스트레스 푸는 방법들을 개발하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흡연, 과음. 세 번째로는 식단이 고르지 못한 음식을 먹으면 건강에 해롭습니다. 지방질이 많은 음식은 체중을 늘리고 심장과 다리 및 다른 부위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초래한다는 거죠. 그 단백질이 너무 적은 음식은 먹으면 우리 체내에 모이는 나쁜 폐기물들이 잘 배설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좀 아는 부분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한 음식을 고루고루 편식하지 말고 먹어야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 운동입니다. 운동 부족은 건강에 매우 나쁜 요인이 되게 되는 거죠. 우리 건강을 해치는 것. 이 운동은 통해서 우리는 우리 건강을 이제 회복해 가야 되는 거죠. 운동량이 적으면 몸이 늘어나고요. 초과된 칼로리가 소모되지 않아서 살이 찌고 둔해지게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이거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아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이런 부분들을 하지 말거나 버리거나 혹은 운동을 통해서 우리의 육체적 건강을 성장시켜 나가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사도 베드로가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 있다, 제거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1절을 보시게 되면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여러분, 여기서 모든이라는 말을 세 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모든 악독, 모든 기만, 외식, 시기, 모든 비방하는 말들을 버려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죄악들은 뭐 저항하거나 맞서 싸울 것이 아니라 아예 버려라, 버려라, 아예 버려라. 이것과 싸워 이겨야지 이러지 말고 그냥 버리라는 겁니다. 버리라. 여러분, 우리가 이제 쓰레기통에 불필요한 것들을 그냥 버리지 않습니까? 예. 이걸 버릴까 말까 고민하지 않지 않습니까? 쓰레기통에 그냥 처박아 놓는 겁니다. 버려버리는 거죠. 예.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쓰레기통에 버려야 될 것, 폐기 처리해야 될 것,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악독, 악독. 여러분, 이 악독이 뭡니까? 부당한 방법으로, 부당한 방법에 근거한 성취 욕구를 가리키는 거죠. 악독은 잘못된 방법으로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행위, 그 모든 것을 말하는 겁니다. 거기에 동원되는 모든 것, 뭐 사기도 있을 것이고요, 거짓말도 있을 것이고요. 네. 잘못된 방법으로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악독, 악독. 두 번째, 기만. 기만은 뭡니까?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거짓되고 간사한 언어를 구사하는 속임수. 여러분, 악독과 좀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만은 이 언어를 구사하는 속임수를 말하는 거죠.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거짓되고 간사한 언어를 구사하는 그 일들은요, 여러분, 내가 이겨야지 할 게 아니라 그냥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됩니다. 혹 여러분들 중에 그런 말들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버려야 됩니다.
세 번째로 외식. 여러분, 이 외식이라는 것은 본래 마스크에서 유래된 말인데, 마스크를 쓴 배우들의 태도를 가리킬 때 이제 외식이라고 이제 거기서 시작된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그랬죠. 그들의 외식을 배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때 종교 지도자들이 가졌던 것이 뭡니까? 속에는 썩은 것이 가득하는 거죠. 속에는 썩은 것이 가득하고 냄새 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는데 겉으로만 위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외식하는 것이라는 거죠. 이런 외식은 버려라, 버려라. 네 번째, 시기. 이 시기는 우리가 뭐 잘 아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성공이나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질투하는 마음. 그래야 해서 고의적으로 진실을 왜곡하거나 다른 사람을 함정에 빠뜨려 파괴하려는 그런 발상, 생각들. 거기에서부터 이 시기가 시작되는 거죠. 네. 이것은 버려라, 버려라. 마지막으로 모든 비방 그랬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뒤에서 중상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비방하는 말은요, 두 가지의 단어가 결합된 것인데, 아래서라는 말과 또 단어와 말이라는 언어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명예나 가치를 계속 손상시키는 말을 뒤에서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모든 비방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은 싸워서 이기려고 할 것이 아니라 아예 버려야 된다. 아예 버려야 된다. 어느 곳에도 담아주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뭐 한다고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반면 마지막으로 취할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성장에 꼭 필요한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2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여러분, 여기서 신령한 젖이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어떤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은 것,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은 것, 어떤 첨가물이 없는 순전한 말씀을 가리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해야 한다는 것은 성장하지 않는 아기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갓난 아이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젖은 것처럼 성도들이 성장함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보게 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영적인 음식입니다. 밥과 반찬과 물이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듯이 여러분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래야 우리 영혼이 성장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육의 양식을 먹듯이 영의 양식도 날마다 섭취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영혼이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꼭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는데요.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성장하기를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있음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고요. 5가지를 꼭 버리시고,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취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묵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말씀을 묵상하고, 또 여러분들이 성경을 펴서 읽어가면서 그 말씀을 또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모든 과정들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에 꼭 필요한 요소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주시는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한층 더 성장해 나가는, 매일매일 우리가 육의 양식을 먹듯이 영의 양식을 날마다 날마다 섭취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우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도 영의 양식을 먹습니다. 우리가 편식하지 아니하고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신 것처럼 우리가 편식하지 않는 고른 음식을 통하여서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귀한 시간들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 계속적인 계속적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나는 지속적인 성장을 꾀하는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들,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하나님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